안녕하세요. 요즘 세종시 대평동에서 가장 주목받는 복층형 주거 상품 세종 펜트빌을 소개해 생활권의 핵심 입지에 위치한 펜트빌은 단 오천만 원으로 되어 실사용 면적은 체감상 마흔다섯 평 이상, 층별 공간 분리로 프라이버시를 완벽히 확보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실거주자분들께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. 기본 제공되는 고급 가전도 눈길을 끕니다. 비스포크 냉장고, 김치냉장고, 전기오븐, 식기세척기, 에어드레서까지 옵션 부담은 이제 끝. 이탈리아산 세라믹 타일, 호텔식 욕실, 톤앤톤 아트 월 인테리어 등 고급 아파트 못지않은 마감 품질도 빼놓을 수 없죠. 위치도 탁월합니다. 비알티 정류장 바로 앞, 세종청사와 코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사전 예약 후 홍보관에서 실매